썰풀이터에 모여주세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정말 숨 돌릴 틈도 없을 때가 많죠. 특히 육아 초기에는 잠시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기도 합니다. 저는 그런 순간마다 친정엄마의 도움을 받고 싶었지만 번번이 거절당하는 서운함을 안고 살아야 했어요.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친정엄마는 단호하셨어요. 결혼해서 아이를 낳더라도 절대 손주 봐줄 생각하지 말라고. 처음엔 이해했죠. 엄마가 저희 삼남매를 혼자 키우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잘 알고 있었거든요. 아버지와 이혼하시고 나서 엄마는 쉴 틈도 없이 일하셨어요. 낮에는 식당에서 일하시고 밤에는 야간 청소까지 그렇게 버티시면서 우리를 키워주셨죠. 그래서 결혼할 때도 엄마 걱정 마세요. 제가 알아서 잘할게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정말 아이를 낳고 보니 현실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버거웠습니다. 특히 둘째까지 낳고 나서는 정말 힘들더라고요. 첫째는 세 살, 둘째는 갓 태어난 신생아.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정신없는 날들이 이어졌죠. 남편도 도와주려 노력하지만 워낙 바쁜 직장 생활 때문에 평일에는 거의 혼자 아이들을 돌봐야 했어요. 시댁 부모님은 멀리 지방에 계셔서 도움을 받기가 쉽지 않았고, 친정엄마는 바로 옆 동네에 사시는데도 한 번도 손주들을 봐주시지 않으셨어요. 주말에 잠깐이라도 아이들을 맡기고 싶어서 조심스럽게 부탁을 드려봤지만 너희들 키우느라 내 인생 다 바쳤는데 이제는 나 좀 살게 해달라는 말씀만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가슴 한켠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이해는 하면서도 서운한 마음은 어쩔 수가 없었죠. 특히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친구는 친정엄마가 매일같이 와서 아이들을 봐주시는 모습을 보면 더욱 마음이 아팠어요. 저도 엄마한테 투정 한번 부려보고 싶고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어깨가 되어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루는 정말 힘든 날이었어요. 첫째는 고열에 시달리고 둘째는 밤새 보채고 남편은 출장이라 혼자서 정말 녹초가 된 상태였죠. 그날따라 친정엄마가 보고 싶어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용기를 내서 전화를 걸었는데 엄마는 또다시 단호하게 거절하셨어요. 너도 이제 엄마가 됐으니 네 아이는 네가 책임져야지. 나한테 기대지 말고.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참았던 감정이 폭발해버렸습니다. 목이 메어 제대로 말도 나오지 않았지만 저도 모르게 속마음을 토해냈어요.
엄마, 저도 알아요. 우리 키우느라 얼마나 힘드셨는지. 하지만 전 지금 정말 지쳤어요. 하루만이라도, 잠깐만이라도 도와주실 수 없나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엄마의 한숨소리. 그리고 이어진 말씀에 저는 완전히 무너져 버렸죠. 너희들 키울 때는 나한테 도와줄 사람 하나 없었어. 밤새 일하고 와서도 너희들 밥 해주고 숙제 봐주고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와서 내가 왜 또 그 고생을 해야 하니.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그럼 엄마는 저희를 키우신 게 그렇게 후회되세요? 그저 고생스러운 시간이었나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죠. 잠시 침묵이 흐르고 엄마의 목소리가 달라졌어요. 후회라니, 그게 아니라 엄마의 목소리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난 그저 나도 이제는 조금 쉬고 싶었을 뿐이야. 젊은 시절 다 바쳐서 너희를 키웠는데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고 싶었던 거야. 그 순간 첫째가 엄마 머리 아파 하며 울음을 터뜨렸고 둘째도 덩달아 울기 시작했어요. 저는 아이들을 달래면서도 전화를 끊을 수가 없었죠. 그때 엄마가 한참을 말씀하시더니 내일 한번 가볼게. 예상치 못한 엄마의 말씀에 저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리고 다음 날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엄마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손에는 커다란 장바구니가 들려 있었고 뒤에는 제가 어렸을 때 즐겨 먹던 미역국이 담긴 큰 냄비까지. 엄마는 말없이 부엌으로 가셔서 앞치마를 두르셨어요. 미역국을 데우시고 아이들 먹을 반찬도 몇 가지 준비하시더니 제게 잠시 아이들을 맡기고 마트에 다녀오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너무 놀라워서 엄마, 괜찮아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했더니 엄마는 아픈 애한테 죽이라도 끓여줘야지 하시며 서둘러 나가셨죠. 그날 하루. 엄마는 마치 예전에 저희를 키우실 때처럼 부지런히 움직이셨어요. 열나는 첫째 이마에 물수건도 얹어주시고 보채는 둘째도 안아서 달래주시고 저는 그저 멍하니 엄마의 모습을 바라보고만 있었죠. 저녁 무렵 아이들이 잠들고 나서야 엄마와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어요. 미안하다. 엄마가 너무 이기적이었나 보다. 엄마의 눈가에 눈물이 고이셨어요.
어제 네 말을 듣고 밤새 잠을 못 잤어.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했구나 싶어서. 그제서야 저도 마음이 복받쳐 올라왔어요. 아니에요, 엄마. 제가 이해해요. 엄마도 이제는 쉬셔야죠. 그동안 너무 고생만 하셨는데. 엄마는 제 손을 꼭 잡으시더니 말씀하셨어요. 근데 오늘 하루 손주들 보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네. 주말마다는 아니어도 가끔씩은 내가 도와줄게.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단순히 육아 도움을 약속받아서가 아니었죠. 엄마의 그 말씀 속에는 내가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어깨가 되어주겠다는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었으니까요. 그 후로 엄마는 정말 한 달에 두어 번 정도 오셔서 아이들을 봐주시기 시작했어요. 무엇보다 기뻤던 건 엄마가 손주들과 함께 계시는 모습에서 행복한 미소를 발견하게 된 거였죠. 시간이 지날수록 엄마도 손주들과 더 가까워지셨고 이제는 오히려 애들이 보고 싶다며 먼저 연락을 주시기도 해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갈등이 오히려 엄마와 저의 관계를 더 깊이 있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서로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게 됐고 양보와 배려의 중요성도 깨달았죠. 무엇보다 가족이란 서로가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따뜻한 울타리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비슷한 사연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